그런다 그러고. 아유, 우리 신부님은 아주
그래, 우리 다 그래, 언니.
저희가요, 오늘은요, 이제 깨를 터는 날이에요. 아, 저 일손이 너무 부족해가지고요. 나이 많은 고모들까지 막 저 명일동에서 수유리에서 막 양주에서 다 오셨어요.
야, 나이 많 이쁜 고모.
<laughs> 자기 이쁘다고 이쁘게 찍어달래요.
이쁜 고모라 그래야지.
나이 많은 빼고.
아, 아. 제가 세, 세 살짜리도 손이 필요하다고 그랬더니 다들 오셨어요. 너무 고맙게. 지금 깨를 털면서요, 요 깨망이 요렇게 나와 있네요. 농협에 갔더니. 그래서 이걸 사다가 털었더니요, 요 밑으로 이렇게 깨알들이요 쏟아져 나왔어요. 정말 좋죠? 농촌에는 이렇게 일손이 부족해요. 동생은 지금 열심히 날르고요. 고모들은 지금 터시느냐고. 아유, 그래도 즐겁네요. 비가 와가지고 많이 걱정했는데요. 날씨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늘은 그래도 햇빛이 나가지고요. 아주 깨를 잘 털고 있어요. 정말 오늘 기쁜 날이에요. 오순이의 깨 터는 날이었습니다.